가장 잘 싸운 부대, 6·25 전쟁 때.
네.
지금 오늘 이 프로가 나가면요, 그 국방부가 오늘 힘을 얻을 것 같아요.
힘을 얻을 수도 있고, 아, 왜 우리 부대는 안 뽑아줬어? 이런 좀 섭섭한 부대도 있을 것 같고, 예, 그렇습니다.
아, 서운해할 수도 있고. 5위부터 볼까요?
네.
수도 기계화 사단 맹호부대.
맹호부대.
이게 이제 탱크가 있는 게 기계화 사단 아니겠습니까?
네.
우리 그때 탱크 없었잖아요.
당시에는 없었습니다.
네.
당시에는 그냥 수도사단이었습니다.
그때는 맹호부대가 이거 수도 기계화 사단이야, 그냥 수도사단.
수도사단. 지금은 이제 맹호부대가 되었는데, 그때는 수도사단이었으니까 서울에 있었죠.
어디를 지키는 겁니까, 여기는? 수방사령관 정도 되겠네.
예, 그때는 수경사, 수도경비사령부,
아, 지금 수도 방위사령부가 맹호부대네요.
방위사령부. 아닙니다. 또 전혀 다른 부대고, 이제 그때는 처음에는 이제 우리 군이 편제가 제대로 갖춰져 있지 않았기 때문에 일단 수경사 이렇게 해서 만들었는데, 그래서 수도사단이라고 이름을 다시 붙여주었고요.
네. 네. 네.
이게 이제 6.25가 발생하고 나서 창동, 미아리, 이런 데서 이제, 방어를 하다가 이제 서울이 밀렸죠. 강북이 밀려가지고 한강에서 또 방어선을 치고 한강 방어전에 투입을 했다가 그 다음부터 이제 북한이 한강을 건너고 나서는 이 수도사단 할 거 없이 우리 군 전체가 대구까지 다 도망을 갔죠.
네. 네.
참 비참하게 도망을 갔죠.
네.
예, 그래서 이제 그 대구 방어선에서 안강, 경주 바로 위에 있습니다. 안강, 기계, 이런 지역에서 이제 열심히 방어전을 치렀던,
그러니까 원래 수도를 지키는 부대였는데 밀리고 밀려서 결국은 대구에서 낙동강을 목숨 바쳐 지켰군요.
네, 대구에 갔었죠.
맹호.
그런데 이제 무작정 이 수도사단이 제가 이제 5위로 뽑은 이유가 무작정 도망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부대는 도망을 무작정 갔던 것이 아니고 치밀한 전술을 세우고 후퇴를 한 거죠.
네.
후퇴와 도망은 다릅니다.
네.
후퇴를 하다가 충북 진천, 청주 진천 부근에서 북한 인민군 2사단을 발견을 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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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 인민군 2사단을 공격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 수도사단도 한 100명 정도가 전사를 했는데, 당시에 인민군 같은 경우는 뭐 파죽지세로 내려오고 있던 시기였는데, 우리는 100명 정도 전사를 하고, 인민군은 한 350명 정도가 전사를 하고, 우리가 이제 대전차 자주포 같은 거 이런 것도 노획을 하고, 그렇게 해서 한번 우리가 기세를 한번 세웠었죠.
네. 네. 탱크를 뽑았군요.
네, 이제 자주포, 예, 한 4대, 예, 이렇게 그 파괴를 시키고 차량 49대 정도를 뺏었습니다.
뺏었군요.
노획을 했죠.
네.
뭐 그 노획해서 어디 쓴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뺏었습니다.
네. 네. 네.
예, 그렇게 해서 그런 정도의 큰 전공을 세우고 일단 그 전선을 유지를 해야 되니까 대구까지 후퇴를 했습니다.
지금도 맹호부대 있죠?
없나요?
지금은 이제 맹호부대가 우리 한국군 전체에서 뭐 넘버원의 전투 세열이죠. 그리고 있습니다.
아, 있죠, 지금. 아, 최전방입니까, 지금?
맹호부대. 월남도 갔다 왔고 최전방 아닙니다.
아,
지금 이제 서울 오른쪽에 주둔을 하고 있는데 이 부대는 국가 전략 부대입니다.
네. 네.
그래서 지금 이 맹호부대와 24단 결전부대라는 부대가 있습니다.
네.
이 두 개 부대가 전쟁이 발생하면 방어전은 나서지 않습니다.
여주 쪽에 있는 게 24단.
24단.
아, 네.
잘 아시네요. 가평 쪽에 있는 게 맹호부대.
네.
예, 그렇게 해서 이 두 개 부대가 딱 그 전력을 가지고 있다가 바로 우리 휴전선에서 우리 군이 북한을 막아내면 그때부터 역습을 하여서 들어가서 평양을 점령해야 할 임무를 가지고 있는데, 이 부대가 이제 6.25 때는 이제 대구 지방에 이렇게 있다가 원산 쪽으로 이제 진격을 했습니다.
네.
우리 역습해서 이제 서울 탈환하고 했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그래서 예, 인천 상륙작전 후에 이 맹호부대는 원산 쪽으로 진격을 해서 원산에서 그 북한 중공군을 북한군이네요.
인천 상륙작.
적을 3,075명이나 사살을 했습니다.
야,
엄청난 거죠. 3,075명 사살을 했을 정도로 그렇게 원산에서 북한군을, 그때는 중공군이 개입하기 전이니까 대단한 전공을 세우고 해산진, 두만강 유역에는 해산진까지, 네, 해산까지 진격을 해서 두만강까지 갔던 그런 부대입니다.
야, 중공군을, 북한군을. 네. 해산 알고 있습니다. 함경북도. 네.
그래서 지금도 해산진 부대라고 하는 연대가 여기 있습니다. 예, 그 부대가 이제 해산까지 갔었거든요.
해산진 부대는. 네.
그랬다가 이제 중공군이 개입을 해서 대규모로 이제 퇴각을 해서 그 이후에는 이제 중공군 개입 이후에 51년도 이후에는 주로 향로봉, 설악산 이 지역에서 주로 전투를 하면서 우리가 지금 그 설악산을 우리 국립공원으로 가지고 있잖아요.
네네.
수도기계화 사단 덕분에
아, 맹호부대 덕분에 설악산을 우리가 지금 갖고 이북이죠.
설악산이 원래는 38선 이북이었지 않습니까? 우리는 오대산까지만 우리 거였거든요.
네.
그런데 이 맹호부대가 설악산을 잘 지켜줬기 때문에 설악산이 우리 국립공원이 된 거죠.
그 단풍을 볼 수 있는 게 바로 이 맹호부대 덕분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네.